우와, 우리 큰 서현이가 한 그림이네.
아빠 짝사랑.
작은 서현이는 어디 있어, 그러면?
아빠. 여기 다녀.
작은 서현이도 여기 다녀? 여기 이현이네, 이현이. 이현이는 의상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가 보다.
나도 디자이너.
다영이는 아이돌 가수. 해, 혜원이는 화가.
유리는?
서현이랑 똑같은 화가네. 그 다음에 유리. 아, 유리. 유리도 화가네.
유리는 머리가 이렇게 길었었나? 노란색이었나?
음, 귀엽다. 서현이 이것도 딱 서현이 닮았다.
그치, 그치, 그치.
응.
아빠. 아빠, 요거.
유나는 발레리나.
요거 봐봐. 여기 안에. 박스가 잔뜩 있어. 종류에.
아니야, 그, 어, 안, 저거 찍으면 안 돼. 지민이는 교사. 대윤이는 경찰관.
어?
은, 은서는 미술 선생님 되고 싶은 겁니다.
도현이가 누구야? 남자야? 응.
소윤이는 가방 디자이너.
응. 언니? 응.
소윤이. 나중에 서현이도 막 이런 그림 그리는 거 아니야?
저는 이런 그림 내 건데.
우와, 서현이 봐봐. 서현이 V. V.
위.
왜 우리 박서연 나중에 화가 된다.
아, 잠깐만.
하연이는
나는 디자이너, 옷 디자이너.
옷 디자이너?
응. 근데 없어.
어? 하연이도 나중에 그려서 여기다 걸어줘. 알았지?
완성. 완성 안 했어.
완성하면 보여줘. 응?
어.
와, 가자.
이둘 피아노.